전주 시내 한 교차로. 시내버스 한 대가 중앙선을 넘나들며 난폭하게 운전하는가 싶더니 교차로를 지나다 오토바이와 충돌합니다. 버스에 달려있던 씨씨티비에는 버스가 적색 신호에 진입해 신호위반한 사실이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씨씨티비 화면은 사고 직후 기사와 버스 회사 직원에 의해 모두 지워졌던 것들입니다.
그 운전기사의 연락을 받고 출동한 회사의 사고 처리 담당자가 현장에서 운전기사와 모의해서 자신들의 신호 위반이 찍힌 버스 내 설치된 씨씨티비의 화면을 지워서 증거인멸까지 하였다는 점에 있어서 다른 교통사고와는 조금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는 사망하고 씨씨티비 화면은 없는 상황 때문에 사건 초기 버스기사는 피해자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경찰 수사 과정에서 삭제되었던 파일이 복구되자 신호위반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파일을 삭제한 사실은 여전히 부인하는 상황.
이번 사건에서 사실 중점은 교통사고에 있지 않았습니다. 어, 경찰에서의 수사 과정에서 그 버스 관계, 버스 회사 관계자가 씨씨티비를 삭제했다는 것에 대한 심증은 되게 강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결정적인 물증을 찾지 못해서 버스 회사 관계자에 대한 구속영장이 두 번이나 법원에서 기각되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전주지검은 씨씨티비 파일의 수정일시가 사고 발생 두 시간 후라는 점에 주목하고 전면적인 재분석을 위해 광주고검 디지털 수사팀의 하드디스크 복원을 의뢰했습니다.
증거인멸을 하려면 이 데이터가 언제 생성됐고 언제 지워졌는지에 대해서 첫 번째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먼저 알아야 될 게 이 원시 데이터 녹화 파일이 언제까지 저장됐는가.
복원 결과 사고 발생 후 삼십 분간 씨씨티비는 계속 녹화되고 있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공으로 처리됐어요.
그곳에는 녹화가 멈추기 직전 버스기사와 회사 직원 간의 대화 내용과 모습이 생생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게 왜 신호위반을 하냐고. 너같이 그 정신도 많은 사람이. 진짜 지워버릴까?
지울 수 있으면 지워버려, 차라리. 어차피 야는 신입한테 다 알으니까. 그것만 지우면 되잖아.
교통사고의 책임과 회사에 부과되는 보험료 할증을 우려해 씨씨티비 기록을 지움으로써 증거를 인멸한 것입니다. 명백한 증거 앞에 더 이상 자신들의 행동을 부인할 수 없었던 이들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과 함께 증거인멸의 죄까지 더해져 결국 구속 기소됐습니다.
한 피의자는 결국 그 구속된 이후에도 부인을 하다가 나중에 그걸 보여주고 나서 인정을 하더니 또 무릎을 꿇고 또 이런 장면을 또 연출을 하기도 해서 일 년여에 걸쳐서 부인을 했던 과정에서 그 무너지는 모습을 좀 보였었습니다.
자칫 모든 증거가 은폐될 뻔했으나 과학수사의 힘 앞에 진실은 살아있었습니다. 에스피비에스 오정석입니다.